사백구십삼 번 어, 함수를 골라달라는 거죠. 음, 모든 사람이 화살 한 발씩만 쏘는 거예요. 모든 사람이 화살 한 번씩 쏴야 되는데, 자, 여기 보겠습니다. 여기 있는 사람이요, 화살을 엄청 많이 쏜 거예요. 자, 여기는 여기 있는 사람이 화살을 엄청, 여기 있는 사람이 화살을 엄청 많이 쏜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한 사람이 엄청 많이 쏜 형태가 되겠습니다. 함수가 안 돼요. 음, 자, 얘는요, 여기 있는 사람이 화살을 안 쐈어요. 여기도 안 쏴고 여기도 안 쏴요. 여기 있는 사람이 화살을 안 쐈기 때문에 얘는 함수가 안 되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이 여기 있는 정의역에 있는 여기 있는 원소, 여기 있는 사람이 여기도 안 쓰고 비어 있죠, 비어 있죠. 안 쐈기 때문에 함수가 안 되고, 자, 얘는 함수가 되겠네요. 모든 사람들이 화살 한 발씩만 쐈겠네요. 자, 이렇게 됐죠. 어, 위아래 공존하면 안 돼요. 이렇게 위에 이렇게 한 군데씩 이렇게 있죠. 어, 얘는 함수가 되고요. 얘도 함수가 되네요. 모든 사람이 화살씩 한 발씩만 쐈죠. 어, 한 발씩 다 쐈죠. 어, 여기 있는 사람은 여기, 여기가 시커멓게 돼 있다면 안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제 여기 있는 사람이 여기다도 쏘고 여기다도 쏘고 여기다도 쏜 거니까. 그렇지만 비어 있잖아요, 지금. 음. 음, 자, 여기 또 모든 사람이 한 발씩만 다 쏘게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디귿 리을만 함수가 되겠어요.